엄마, 다이어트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마엄마입니다. 지난 오월 오일 어린이날과 오월 팔일 어버이날 잘들 보내셨나요? 오월은 뭐 가정의 달인 만큼 살이 찌는 달입니다. 가족들이 모여서 뭐 같이 음식을 먹으면서 즐거운 대화를 하는데 저만 빠지면 섭섭하죠. 그래서 함께 하다 보니까 뭐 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 한 달에 이십 킬로그램를 뺀, 이십 킬로그램를 뺀 어, 연예인 소이현 씨와 성유리 씨 다이어트가 있더라고요. 그것을 제가 한 삼 일을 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짜잔 미역, 미역입니다. 이 미역으로 미역국을 끓여서, 어, 탄수화물인 밥은 드시지 않고 미역국만 먹어서 한 달에 이십 킬로그램를 뺐다고 합니다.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음, 뭐 이 킬로그램만 빠져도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미역국을 특히나 좋아합니다. 뭐 모두 다 좋아하지만 미역국을 특히나 좋아해요. 그래서 미역국 안에 단백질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뭐 성분은 제가 찾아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 미역국으로 이 파마 엄마가 과연 삼 일 동안 몇 킬로가 빠지는지 뺄 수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죠. 자, 오늘은 전형적으로 처음 미역국은 소고기 미역국. 자, 들기름 좀 부어주고 한우 불려놓은 미역을 자, 넣어줍니다. 미역국 좋아하니까 미역은 많이 많이. 진간장 넣어줍니다. 남길 정도. 굵은 소금을 건강입니다. 행운을 받으세요. 한 스푼 정도 찍어줘요. 음. 자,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냄비채 들고 먹을게요. 우와, 싸. 왕건이네. 자, 소고기, 소고기 미역국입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아침을 잘 먹지는 않은데 미역국이 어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얼른 먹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먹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짠! 소고기. 음, 야, 소고기 양이 이만하네. 진짜 미역국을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아니, 그냥 돈 주고 어쨌든 그런 남자랑. 음. 자, 렌즈에 돌려올게요. 같이 먹을 샐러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연두부랑, 아, 맞다. 음. 음. 짠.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래야, 미안해. 달래야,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엄마도 혼난다네. 알았어? 자, 자, 소고기부터 먹어보고. 음. 이틀째 미역국도 하나도 안 질립니다. 미안해, 달래야. 음. 자, 좀 나는
이거 야채 안 넣어.
음. 너무 잘도 모르겠더라. 컴퓨터 해야겠다. 미역을 넣어줍니다. 오, 닭가슴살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